현재 경건과 영성에 대한 많은 질문이 있습니다. 이들 질문 가운데 우리들을 매우 놀라게 하는 일들이 있고 매우 당황스럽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없는 영성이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들의 귀를 너무 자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영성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적인가? 현실 삶에서 마치 영성이라고 하는 것이 단어가 우리의 신앙 전체를 대변해주고 그리고 인격을 대변해주고 신앙의 질을 말하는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을 갖게 하기 때문인 줄 압니다. 과연 영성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적일까? 많은 질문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영성이 성경적일까요? 만약에 아니라면 어떤 것일까요? 그리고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이 같은 질문에서 우리가 성경에 뭐라고 하는지를 우리가 알아보고 성경으로 돌아가야 할 줄 압니다. 우리가 흔히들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 사람은 영성이 높아. 저 사람은 영성이 굉장히 깊은 사람이야. 저 사람은 영성이 나보다 투철하기 때문에 접근할 수가 없는 그러한 사람이야. 라는 이야기를 종종 듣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표현이 과연 올바른 표현일까요? 우선 이러한 문제들을 다루기 전에 우리들은 영성을 정의해야 될 줄 압니다. 여러 가지 정의가 있습니다. 첫째로 영성을 어떤 그 영적인 현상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방언을 한다든가 흔히들 있는 이야기대로 어떤 사람의 미래를, 앞날을 예측을 한다든가 또 남보다 더 깊은 신앙의 삶의 질을 갖고 있다든가 하는 측면에서 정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영적인 면이 깊다든가 하는 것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거룩의 삶을 두고 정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남달리 더 높은 성화에 이른 사람들을 가리켜서 영성이 높다고 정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내면의 삶의 현상을 가지고 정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면의 삶에 어떤 큰 변화가 있을 경우에, 그리고 내면의 삶 속에서 절대자와 깊은 관계를 갖는 경우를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내재적인 어떤 신을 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 가운데 초성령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들 모두를 종합해 볼 때에 영성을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 영성이란 매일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체험이라고 하는 것은 감각적으로 어떤 자신을 초월한 어떤 세계에 존재하는 절대자를 경험해 보는 것이 영성을 정의하는 내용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경우를 놓고 우리가 깊은 생각에 잠겨야 될 것입니다. 과연 매일의 삶 속에서 감정과 어떤 나의 생각의 절대성을 넘는 거기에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것이 영성이라고 정의한다면 우리는 영성을 다시 한번 성경에 비추어서 생각해 봐야 될 줄 압니다. 그러면 영성이란 과연 성경적일까요?